집에 가자. 몽키랑 집에 가자. 어이, 여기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놀고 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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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물 마셔. 물 물 물 물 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럭키야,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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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 <laughs> 잘 놀고 있었어? 이거 이제 지 새끼한테 막 그르렁거리네. 독립시킬라 그런가? 응? 어이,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 럭키. 오야 오야. 몽키 데리고 올라가야지. 너네 따라오지 마. 올라갔다 내려올 거야. 따라, 따라오지 말라고. <laughs> 따라오지 말라고. 따라오지 말라고. 다 따라와. 다 따라와. 안 돼. 여기 들어와. 땅콩이 들어왔어. 곰이랑 몽키는 여기 있고. 안 돼. 가자. 가가가. 아, 야. 야! 나가야 되는데 왜 들어와. 이 자식들이 진짜.
Nope.
와. 자식아. 안 돼. 야! 문 열어놓으면은 지들이 알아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라고.
얼른 나와. 얼른 들어와. 가자. 레오야. 레오 얼른 오고. 카푸 빨리 와. 호야도 나오고. 어, 카푸. 레오 얼른 나와. 레오 나와 빨리. 다 나왔잖아. 카푸 저 아래 있고. 얼른 와. 땅콩이도. 일로와 이 새끼야. 땅콩이 안 올 거야. 땅콩이 간다. 가자 이제. 땅콩이 안 와? 빨리 와. 빨리 나와. 이렇게 말을 안 들어. <laughs> 가자. 따뜻하냐 여기? 가자 가자. 닫고. 다드나 많아 이거. 징그러. 이렇게야. 가자. 밥 먹어. 밥 해놨으니까 먹어라. 밥 먹어. 나도 밥 먹고 올게. 이게 뭐예요? 낙지?
낙지볶음, 냉이된장국,
냉이된장국, 게장이고, 이거는
배추김치, 물김치,
김치, 김치,
총각김치.
김치. 요즘 막 여기저기 다 물난리라며. 우리는 우리는 괜찮아?
남들은 물 대란이라고 난리여도 여기는 그런 걱정이 없지.
우리는 물, 물 걱정 안 해도 되네.
그럼
왜 이런 오지로 들어왔냐 그랬는데
나중에 봐봐, 여기는 청정지역이가지고 오염이 안 되니까 좋지. 우리가 또 그렇게 깨끗하게 하고.
<clears throat> 제초제 한 번을 안 했으니까.
지금까지도 그럼.
그렇지.
약봉지가 많습니다. 알약으로 받아오면 비싸서 가루약이랑 빈 알약은 따로 처방받아와서 집에서 직접 제조해야 합니다. 가루약 삼천 원, 알약 사천 원인데 약이 많아지면 그 가격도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저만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다이소에서 짤 주머니를 사옵니다. 그 안에 작은 깔때기 같은 게 있는데 이 작은 깔때기를 이용하면 제조하기 쉽습니다. 가루가 잘 안 들어갑니다. 핸드폰 거치대에 올려놓고 다시 해봅니다. 그리고 기다란 이쑤시개 같은 걸로 살살 눌러줍니다. 참 쉽죠? 이 작은 알약으로는 면역력 약을 제조할 겁니다. 먹기 좋게 작은 알약을 받아왔습니다. 면역력 약은 꾸준히 먹여줘야 합니다. 오히려 산냥이들은 건강한데 사람 손을 탄 아이들이 더 약한 것 같습니다. 포도는 처방받은 약을 하루 두 번 먹습니다.
아.
돈깡이는 처방받은 약은 진즉 다 먹었고 면역력 약도 꾸준히 먹습니다. 다음은 육냥이들입니다. 먼저 카푸입니다. 카푸는 발버둥이 심해서 혼자서는 절대 못 먹입니다. 카푸는 스케일링을 해서 치은염 약을 먹습니다. 레오도 스케일링을 해서 치은염 약을 먹습니다. 엄마가 옆에서 후후 불어주면 꿀꺽 삼킵니다. 짱구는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앵두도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호야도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달이 역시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애들이 싫어해도 할 수 없습니다. 산냥이들도 밥을 주고 이 층으로 갑니다. 몽키는 작년 시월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계속 구내염 약을 먹어야 합니다. 몽키랑 카푸는 절대 저 혼자는 못 먹입니다. 엄마가 안 도와주면 못 먹입니다.
오늘도 인간이 날 괴롭혔다 라는 듯한 몽키의 눈빛입니다. 머핀이는 만성 비염약과 네뷸라이저를 날마다 합니다. 옳지. 하늘이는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먹었어.
땅콩이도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엄마가 코에 대고 후후 바람을 불어주면 잘 먹습니다.
<laughs> 잘했어.
범이도 면역력 약을 먹습니다.
아이고 잘했어.
사나웠던 범이는 연기향에 와서 순둥이가 됐습니다. 같이 지내본 결과 범이는 분명 외동냥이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연기향은 단체 활동을 하는 곳이라 그렇게는 안 되죠. 범이에게 연기향은 군대일 것입니다. 범이는 오로지 이 층 방에서만 합사가 가능해졌습니다. 다른 곳은 절대 양보하지 않지만 그래도 장족의 발전입니다. 이제 아름이 다운이 밤 산책을 합니다. 촬영은 못했지만 아름이 다운이는 닭가슴살에 약을 끼워주면 꿀꺽 먹습니다. 포도랑 돈깡이는 절친이 됐습니다. 돈깡이는 찢어졌던 곳 수술이 잘 되고 다 나았습니다. 포도도 콧물도 멈추고 열도 내렸습니다. 살판 났습니다.
안 돼, 귀여워도 안 돼. 달이, 그 귀여워, 귀여운 표정 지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귀여워도 안 돼. 너무, 너무 귀엽다.